건설업 전문으로 200여 곳의 사업장들을 관리하고 자문을 좀 하고 있고요. 같은 내용들에 대해서 명쾌한 해답들을 계속 구하지 못했다라는 고민을 했던 내용들이 강의에 담겨 있는 부분, 건설업 실무자분들에게 일종의 오답노트가 될 것 같아요. 건설업 전문으로 200여 곳의 이제 사업장들을 관리하고 자문을 좀 하고 있고요. 네이버 카페 건설공무 경리나라 건설의 모든 것에서 4대 보험 담당자 박성우 캡틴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건설 사업장을요, 200여 곳을 관리하고 자문을 좀 하고 있는데요. 느꼈던 공통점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업장들마다 항상 예전이나 지금이나 같은 내용들에 대해서 질문들을 계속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뭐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나 어딘가에서 찾아보시더라도 명쾌한 해답들을 계속 구하지 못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했던 내용들이 이 강의에 담겨 있는 거죠. 사업장에서 많은 질문들을 해주신 거를 취합을 해서 이거를 쉽고 이해할 수 있도록 명쾌한 해답을 드려서 더 이상 반복되는 일은 없도록 하려고 하는 게 이 영상의 동기입니다. 제가 중점을 둔 부분은요, 우리가 많은 강의들을 보면은요, 다양한 지식들을 습득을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를 하나하나씩 다 기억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사업장에서 많이 해주시는 그 질문들, 거기에 대한 키워드랑 제가 답변을 드리는 핵심 키워드를 갖고 문제를 연상하는 그 연상법에 초점을 좀 맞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의를 들은 실무자분들이 이후 사업장에 가서 난관에 부딪혔을 때 키워드를 떠올리면 강의가 생각날 거고요. 문제 해결 시간을 단축을 하고 실무에 바로 적용할 수 있게 만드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장점은 사실 너무 많은데 그 중에 하나를 꼽자면 건설업 실무자분들에게 일종의 오답노트가 될 것 같아요. 오답노트라는 거는 자주 틀리는 내용을 정리를 해서 반복 실수를 방지하는 도구잖아요. 실무자들이 자주 하는 실수를 줄이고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게 하는 것이 이 강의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건설업에 종사하시는 실무자분들은 누구에게나 다 도움은 될 수 있어요. 근데 다만 신입분들보다는 조금이라도 경험이 있으신 분들에게 먼저 추천을 드리고는 싶어요. 기본 개념부터 차근차근하게 하는 내용들이 아니고 사업장들에서 많이 하는 질문부터 먼저 하다 보니까 신입분들은 아, 이것도 궁금한데 라고 하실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실무 경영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을 좀 먼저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근데 아, 다른 사업장에서는 뭐가 궁금해하지? 라고 하는 그런 열정 있는 신입이라면 그런 분들은 들어도 무방합니다.